상하이 종합지수는 0.73% 상승한 3562.66포인트로, 선전성분지수는 1.34% 상승한 15,212.6포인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코로나19 델타 변이 출현 공포심리 확산에 글로벌 증시가 조정을 받았지만 투심이 회복하면서 다시 미국 증시를 비롯한 글로벌 증시가 상승했고 중국 증시 역시 안정을 되찾았습니다. 자원, 산업재 업종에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증시가 상승했습니다. 특히 리튬, 니켈 등 자원주를 비롯해 신에너지 자동차 산업체인 전반이 강세였습니다. 해외 코로나19 델타 변이 지속에 따른 중국 내 수출 주문 급증이나 인프라 투자 확대 기대감 등이 조성돼 제조업, 기술 등 업종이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중국 10대 증류수 업체인 고정공주가 50억 위안 규모의 유상증자를 실시했습니다. 동사는 유상증자를 통해 모집된 자금을 전부 양조 생산 스마트화 기술 제조에 투자할 예정이며, 이를 통해 동사는 제품 품질 상승으로 시장 점유율을 확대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 동사의 성장성이 기대되며 금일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장성자동차의 상반기 순이익이 205% 증가할 전망이며 2분기 순이익은 4% 증가할 전망입니다. 2분기 칩 부족으로 판매량이 전분기 대비 감소했지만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 이와 같은 호실적 전망에 동사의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국원 하이테크의 자회사가 허페시에 폭스바겐 배터리 칩 생산기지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신에너지 산업 성장에 따라 배터리 생산력이 급증하자 배터리 산업 체인을 확보하기 위해 설립할 예정입니다. 이를 기반으로 동사의 생산력이 증가할 것으로 보이며 금일 동사의 주가가 상승했습니다.